지금부터 선고를 시작하겠습니다. 국회법에 의하더라도 탄핵소추 발의 시 사유조사 여부는 국회의 재량으로 규정하고 있으므로 그 의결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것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다음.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피청구인의 법 위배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과 파급 효과가 중대하므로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압도적으로 크다고 할 것입니다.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이 결정은 세월호 참사와 관련하여 피청구인은 생명권 보호 의무를 위반하지는 않았지만 헌법상 성실한 직책 수행 의무 및 국가공무원법상 성실 의무를 위반하였고 다만 다른 사유만으로는 파면 사유를 구성하기 어렵다는 재판관 김진수, 재판관 안창호의 보충 의견이 있습니다. 또한 인사권 탄핵 심사와 세월호 증거인멸, 인명의 문제가 아니라 헌법 질서를 수호하는 문제라서 정치적 해석을 준수하기 위하여 파면 결정을 할 수밖에 없다는 재판관 안창호의 보충 의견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선고를 모두 마칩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촛불이 해냈다! 촛불이 승리했다! 이제는 구속이다!
이제는 구속이다!
모두 질러주십시오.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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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